6월 4일 화요일 오늘의 매일성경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36절로 16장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 선교여행을 계획하던 바울과 바나바 사이에 갈등이 발생합니다. 선교여행에 마가 요한을 동행하느냐 동행하지 않느냐의 문제로 갈등이 생긴 겁니다. 바울은 일전에 밤빌리아에서 선교여행을 포기했던 마가 요한과 함께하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바나바와 바울은 끝까지 의견을 좁히지 못하고 따로 선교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갈등을 통해서 바울에게 디모데라는 동역자를 보내주셨고 또 복음이 더 넓은 지역으로 확장될 수 있도록 역사하셨습니다. 교회는 완전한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 안에서 심심치 않게 갈등의 상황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갈등을 통해서도 역사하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바울과 바나바의 선교 여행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점입니다. 일전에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할례를 강요하지 않기로 결정했지만 바울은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합니다. 그것은 할례가 구원의 조건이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교회 안에 덕을 세우기 위하여, 선교를 더욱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하여 할례를 행한 겁니다. 행위 자체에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동기와 목적에 의미가 있습니다. 바울은 아시아에서 복음 전하기를 원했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환상을 통하여 그를 마게도냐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복음을 위해 자신이 계획을 세웠지만 하나님이 막으시자 그것을 기꺼이 포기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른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할 때, 특별히 선한 일을 한다고 할 때 우리의 고집이 하나님의 뜻을 앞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렇지 않아야 함을 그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를 때에 바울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 루디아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고 또 루디아를 통해 본격적으로 빌립보 선교를 시작하게 됩니다. 바울과 바나바라고 하는 교회의 큰 기둥들이 선교 여행을 하는데 그 과정 가운데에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싸우기도 하고 계획이 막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 선하게 인도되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지금 당장 우리에게는 이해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할 때에 하나님은 모든 사건들을 통하여 역사하실 겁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하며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인도하심에 대한 간증이 날마다 날마다 차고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몇 차례 더 읽으시면서 여러분에게 개별적으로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고 각자의 기도로 오늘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